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밤사이에 광주와 전남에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곳곳에 호우경보와 주의보가 발령되고 있습니다. 태풍 나크리의 여파로 채소류 반입이 줄어들면서 채소 가격이 인상되고 과일은 작황이 좋아 가격이 내리고 있습니다. 대통령 풍자로 세월 오월이 논란에 휩싸이면서 광주 비엔날레 특별전 참여 작가들이 작품 철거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숭덕고등학교의 자사고 지정 철회와 일반고 전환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광주 전남에 천둥번개를 동반한 집중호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진 영광에서는 주택과 교회가 침수됐습니다. 먼저 기상센터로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를 알아보겠습니다. 강예슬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벼락을 동반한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출근길에는 튼튼한 우산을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강한 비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는 호우특보가 발효된 상태입니다. 광주와 장성, 영광에는 호우경보가, 나주와 담양, 곡성, 함평에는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상황인데요. 오늘 하루 내린 비의 양을 보면 영광이 이백십, 광주가 사십삼 밀리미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비는 내일까지 이어질 텐데요. 앞으로 사십에서 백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현재 남쪽을 중심으로 짙은 비구름대가 끼어 있습니다. 이 시각 장성 이십일 도, 영광 이십이 도, 광주와 나주가 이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 대부분 지역이 이십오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한 주간 기온입니다. 이번 주 아침과 낮 모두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까지도 광주의 낮 최고 기온 이십육 도로 꽤 낮겠고요. 모레부터는 기온이 올라서겠지만 여전히 평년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모레부터 쭉 이십일 도가 예상되는데요. 선선한 출근길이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
이달 초에 불어닥친 제십이 호 태풍 나크리의 여파로 채소류 반입이 줄면서 일부 품목을 중심으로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른 추석으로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됐던 과일은 작황이 좋아서 지난해보다 가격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추석을 앞두고 채소 경매가 한창인 광주의 한 도매시장. 반입 물량이 지난주보다 많게는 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습니다. 이러다 보니 과채류를 중심으로 일부 품목의 가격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달 초만 하더라도 십 킬로그램에 만 사오천 원 선에서 거래되던 오이가 두 배 이상 상승했고 호박과 당근도 오십 퍼센트 넘게 가격이 올랐습니다.
너무 가격 오르면 저희들도 좋지 않습니다. 그만큼 마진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십이 호 태풍 나크리의 영향에다 주 재배지인 강원도 지역에 비가 많이 내려 당분간 과채류의 강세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태풍까지 겹쳐서 좀 물량이 좀 많이 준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작년에 비해서 시세가 가장 많이 오른 품목이 오이 호박이 될 것 같고요. 명절 전에도 좀 시세가 그렇게 좀 많이 오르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이 됐던 과일은 작년보다 오히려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지난해에는 작황이 좋지 않아 과일 가격이 강세를 보였지만 올 여름에는 일조량이 풍부해 포도와 복숭아, 수박 등 대부분의 과일이 지난해보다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추석 성수품인 사과와 배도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출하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가격 변동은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전년에는 날씨가 그 궂이고 태풍이 많이 불어서 과일이나 이런 부분이 좀 손실이 컸었는데 뭐 올해는 날씨도 좋고 전체적으로 날, 그 작황이 좋았기 때문에.
올여름 고공행진을 거듭했던 삼겹살의 가격도 휴가철을 기점으로 안정화되면서 추석 물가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으로 지역 유통업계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환입니다.
광주 비엔날레 특별전 참여 작가들이 작품 철거에 나서기로 한 가운데 비엔날레 재단 대표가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특별전 참여 작가들은 대통령 풍자로 논란이 된 홍성담 작가의 작품을 전시하라는 요구를 광주시가 거부한 것으로 보고 오늘부터 그림을 뒤집어 놓기나 화형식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신들의 작품을 철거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광주 비엔날레 재단의 이용우 대표는 특별전 파행에 책임을 지고 개막식 직후에 사퇴하겠다는 뜻을 밝혔고 재단 측은 오는 이십일일 자문위원회를 열어 사태 수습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숭덕고등학교의 자사고 지정 철회와 일반고 전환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자사고인 숭덕고가 일반고 전환을 신청해옴에 따라 신청 서류를 검토한 뒤 자사고 지정 취소를 위한 교육부의 동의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또 일반고로 전환되더라도 재학생들은 자사고 교육과정에 따라 학교를 졸업하게 되지만 혹시라도 있을지 모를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학교 측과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교조 법외 노조 결정과 관련해 전라남도 교육청이 미복귀 전임자에 대한 징계 논의에 착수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오늘 징계위원회를 열고 전교조 전남지부 미복귀 전임자에 대한 직권 면직 처분 여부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앞서 교육부는 전국의 열한 개 시도교육청에 내일까지 미복귀 전임자를 직권 면직하도록 지시했고 이를 어기면 관계 법령에 따라 교육감을 엄정 조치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에 여수 지역에서 연합군 폭격기가 피난민이 탄 배를 폭격해서 이백여 명의 사상자가 났습니다. 제이의 노근리 사건이 발생했지만 수십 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희생자 수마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천구백오십 년 팔월 초 부산 지역에서 피난민 사백여 명을 실은 목선이 전남 여수시 남면 안도의 이아포 해변에 정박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쯤 연합군 제트기 넉 대가 나타났고 배 주위를 선회하더니 갑자기 기관총을 발사해 배에 있던 이백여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육십여 년의 세월이 흐른 이아포 해변. 폭격 피해를 입은 이후 시신은 배와 함께 태워 수장됐고 그 자리는 지금 붉은색 부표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신을 묻은 산 중턱은 나무와 풀이 자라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폭격 사건을 목격했던 주민들의 머릿속에는 악몽 같았던 당시 기억이 생생하기만 합니다.
넘으면서 총을 딱 때리는데 전부 다 쓰러져 이래 불지요. 그래갖고 막 무리가 떨어지고 무리가 떨어져서 죽은 사람, 또 떨어진 사람을 싣고 오는 사람, 또 살아서 히 나오는 사람.
진실과 화해위원회가 이아포 해변 피난민 폭격 사건에 대해 피해 사실을 확인했고 법원도 해당 사건에 대한 정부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소송 제기 기한을 넘겼다며 법원은 생존자들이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에 대해서는 기각했습니다.
시어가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줘야 알지 우리가 무식한 사람들이 뭐 그걸 어디가 찾아봅니까? 법원에서 생각하는 그 시어하고 우리 생각하는 시어하고 다른 거라요.
당시 피난선 탑승자 가운데 현재까지 피해 사실이 확인된 희생자는 모두 다섯 명뿐. 끔찍했던 양민 희생 사건은 명확한 희생자 명단조차 확인되지 못한 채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나연호입니다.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서거 오 주기를 맞아 광주에서도 추모식이 열립니다. 육일오 공동위원회 광주전남본부와 김대중 대통령 서거 오 주기 광주추모위원회는 오늘 광주 와이엠씨에이에서 추모식을 열고 남북 화해와 협력을 위해 헌신한 고인의 정신을 기리기로 했습니다. 또 내일은 빛고을 시민문화관에서 추도식과 함께 추모음악회를 열 예정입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광주 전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조만간 회동을 가질 것으로 알려져 그 배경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광주 전남 의원들은 이번 주중 서울에서 칠월 재보선에서 당선된 권은희, 신정훈, 이개호 의원에 대한 환영 모임을 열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정치권에서는 겉으로는 환영 모임이지만 이정현 의원을 앞세워 호남 민심을 파고들고 있는 새누리당에 대한 견제 자리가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도시공사 임원진 선임이 눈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시민 검증 절차는 무산됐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광주도시공사 사장과 본부장 등의 임원 임용을 위한 공모 절차가 오는 이십팔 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이번 도시공사 임원 선임은 윤장현 시장이 산하기관장 인사를 어떻게 할지 가늠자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하지만 윤 시장의 인사의 투명성 강화를 위해 약속했던 전문 시민 패널 검증 절차는 현행법상 불가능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동장을 주민투표로 뽑는 행사가 열립니다. 광주 광산구는 오늘 오후 수완동장 추천 주민회의를 열어 주민투표인단 삼백 명의 투표로 동장 후보를 뽑는다고 밝혔습니다. 수완동장 후보로는 공무원 네 명이 지원했고 정견 발표와 투표 등의 절차를 거쳐 일, 이 위를 차지한 후보는 구인사위원회 주민선택 후보로 추천됩니다. 최근에 십 년 새 전국적으로 매실 생산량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수급 불균형이 심해지고 또 소득률이 떨어지면서 광양 등의 산지에서도 대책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박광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삼 년 전국 매실 생산량은 만 이천 톤. 당시 전국 최고 주산지였던 광양에서는 천팔백 톤 정도가 생산됐습니다. 십일 년이 지난 올여름, 광양에서만 당시 전국 생산량에 육박하는 만 천여 톤이 생산됐고 전국적으로는 오만 톤이 넘는 매실이 시장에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고소득 작목으로 알려지면서 재배지가 늘어 수확량이 전국적으로는 네 배, 광양 지역은 여섯 배 이상 늘어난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산지 가격 하락. 특히 작황이 좋았던 올해의 경우 삼십 퍼센트 이상의 가격 폭락으로 이어졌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지역마다 특성화, 고급화를 초점으로 다각적인 대응책 마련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광양 지역의 경우 최근 삼 년간 삼십이억 원을 들여 품질 고급화 사업을 마무리했고 올해부터 오 년 동안 오십육억 원을 투입해 가공식품 개발과 유통 방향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다변화된 대량 소비처를 확보하는 것도 시급한 과제입니다.
그 음료 업체들이 수입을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들이 이제 그 착즙하는 그 제품은 그 그런 외국의 수입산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저희들이 지금 뚫어보려고 지금 하는 것이죠.
초여름의 대표적인 건강식품이자 고소득 작목이었던 매실이 전국적인 과잉 공급의 위기 속에서 재도약하느냐 도태되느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
천일염이 광물에서 식품으로 인정되면서 가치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염전 바닥재를 친환경으로 바꿔서 안전성을 확보하는 등의 천일염 명품화 작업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드넓게 펼쳐진 염전, 낡은 장판 대신 친환경 세라믹으로 염전 바닥재가 교체됐습니다. 뜨거운 햇살과 바닷바람에 새하얀 소금이 알맞게 연그렀습니다. 타일 등 세라믹은 바닥이 평평해 장판에서 소금을 생산하는 것보다 작업성과 생산성이 높아졌습니다.
일반 장판이나 일반 타일 같은 것은 좀 모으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데 이 세라믹은 아주 대파가 자연스럽게 나가고 힘이 좀 덜 들어요.
친환경인데다 유지 관리도 쉬워 자주 교체할 필요가 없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멍 날 일 없고 그냥 깔아놓으면은 영구적으로 오래 쓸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장점일 것 같아요.
정부는 지난 이천팔 년 천일염이 광물에서 식품으로 전환된 이후 천일염 명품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 염전 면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전남에서만 지금까지 절반 이상이 바닥재를 친환경 장판이나 타일로 교체했습니다. 올해도 천일염 명품화 사업에 삼백억 원이 투입되고 연말부터는 천일염 품질 인증제가 시행됩니다.
이제 그동안 그 노후 낙후된 염전 장판이라든지 그 해주 소금 창고의 슬레이트가 그 친환경으로 개선되는 것이 선행돼야 된다고 봅니다.
천혜의 갯벌이 만들어낸 천일염이 세계적 명품 소금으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진도의 농어민을 돕기 위한 농수산물 판촉전이 오늘부터 광주에서 열립니다. 전라남도와 농협전남본부는 내일과 모레 이틀 동안 롯데마트 월드컵점에서 쌀과 울금, 멸치와 김, 미역 등 진도의 농수특산물을 할인된 가격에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또 오는 이십일 일부터는 농협 고양 유통센터에서 판촉전을 열기로 했고 대형 유통업체와 협력해 순회 판매 행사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세월호 실종자 수색 작업이 일주일 넘게 성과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태풍 할롱이 남해안 바다를 지나간 이후에 수색 작업이 재개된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여전히 실종자 숫자는 열 명에서 멈춰 있습니다. 합동구조팀은 사 층 선미구역에 대한 장애물 작업을 오는 이십 일까지 마무리 짓기로 했는데 다시 기상이 악화되면서 실종자 수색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붕괴 조짐으로 임시 대피소에 머물고 있는 아파트 주민들이 이번 주에 또 다른 임시 대피소로 옮깁니다. 광주 우산초등학교 강당에서 대피 중인 아파트 주민들은 개학이 다가옴에 따라 오는 이십 일쯤 또 다른 임시 대피소로 옮길 예정입니다. 주민들은 북구청이 광주 도시개발공사 등과 협의한 대로 원룸이나 투룸 등으로 옮기거나 아파트 인근의 일반 주택으로 옮길 예정입니다.
선수 출신이 아니지만 명장의 반열에 오른 첼시의 무리뉴 감독이나 메이저리그의 스캇 보라스 같은 스포츠 에이전트를 꿈꾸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스포츠 산업이 발전하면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대학의 움직임도 빨라졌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호남대학교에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축구학과가 있습니다. 올해로 학과 신설 구 년째, 축구 선수보다는 지도자나 심판, 에이전트나 행정가, 경기 분석관 등 선수 아닌 직업을 꿈꾸는 학생들이 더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축구 행정이 제일 맞겠다 싶어서 뭐 당연하게 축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일이 재밌습니다.
음.
아직 이쪽 분야는 한국은 아직 불모지 같은 곳이어가지고 충분히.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관련 직업들도 다양해지면서 전국에서 학생들이 지원할 정도로 인기도 높습니다.
그 축구라는 산업 속에서 뻗어나는 여러 가지 가지들을 학생들이 원하고 그거를 저희들이 학생들이 제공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다른 전공 학과하고는 차별화가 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조선대학교도 올해 스포츠 산업학과를 신설한 데 이어서 스포츠 산업 창업지원센터 개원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목적은 이제 아이디어도 개발하지만 거기에 따른 어, 창업해서 성공률을 제고하는 거죠.
엘리트 체육에서 생활체육을 거쳐 이제는 산업으로 발전하고 있는 체육계의 변화에 발맞춰 인재 양성에 뛰어든 대학들이 어떤 결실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윤문수입니다.
각급 학교 개학 시기에 맞춰 광주 시내버스가 증차 운행됩니다. 광주시는 오늘부터 시내버스 운행 규모를 여름방학 이전 수준으로 증차해 학생들이 버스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운행 대수가 많은 간선 노선은 간격이 일에서 삼 분, 운행 대수가 적은 지선은 삼에서 육 분 정도로 운행 간격이 단축됩니다. 공군 제일 전투비행단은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야간 전투비행을 실시하고 이 때문에 소음으로 인한 불편이 예상된다며 시민들의 양해를 구했습니다. 공군 제일 전투비행단은 이번 훈련이 조종사 양성을 위한 평시훈련으로 을지훈련과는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오일팔 피해자들의 정신적 고통을 치유해주는 곳이 이 년 전에 문을 연 광주 트라우마 센터입니다. 이곳 센터장인 강영주 씨도 오일팔과 시국 사건으로 고통받은 국가폭력의 피해자입니다. 광주 엠비씨가 선정한 희망인물, 오늘은 치유와 희망의 공동체를 꿈꾸는 강영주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인 기자입니다.
광주 트라우마 센터장인 강용주 씨에게는 흔치 않은 이력이 있습니다. 오일팔 때 고등학생 신분으로 시민군에 참여했고 의과대학에 들어간 뒤에는 학생운동을 하다 간첩단 사건에 휘말려 십사 년 동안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뒤늦게 의사의 꿈을 이루고 트라우마 센터장으로 돌아와 다시 광주를 마주하기까지 강 씨에게 오월은 고통의 기억이었습니다.
팔십 년 오월을 겪은 광주 시민들이 팔십 년 오월을 겪기 전에 광주로 되돌아갈 수는 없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인 거고.
국가폭력의 고통을 직접 경험한 그가 트라우마 센터를 맡게 된 건 운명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오일팔과 고문 후유증으로 고통받는 피해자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서로 아픔을 보듬고 상처를 치유하고 있습니다. 그런 강 씨에게 국가폭력에 의한 상처를 치유하는 건 피해자 개인만의 차원이 아니라 사회가 한 걸음 더 성장하게 만드는 공동체의 과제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광주가 화해, 평화, 인권을 내용으로 하는 치유의 공동체로 발전을 해야 된다.
국가폭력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인권보호에 가장 앞장서고 아시아의 고통받는 민중과도 연대를 굳건히 하는 것. 이것이 상처받은 광주를 치유하는 길이고 오월의 정체성을 지키는 길이라고 강 씨는 생각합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